안녕하세요. 포마스쿨 강창성입니다. 계속해서 우리 쌍곡선 점이 주어질 때 문제 풀이하러 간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5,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마이너스 5라고 하는 쌍곡선이 있어서 이 쌍곡선의 점 2,3에서 2,3이 이 곡선 위의 점이니까 바로 접점이죠. 여기서 그은 접선, 이게 접점이야. 여기서 그은 접선에 평행하고 여기서 그은 접선 구해야겠네. 그쵸? 접선 구한 다음에 이 접선에 평행하대요. 접선에 평행하고 점 3,2를 지나. 그 접선에 평행하고 또 3,2를 지나는 그 직선, 고러한 직선을 이제 구해봐라. 이 직선을 묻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럼 일단 접선 구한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 알고, 접선의 기울기 한 다음에 3,2 지난 걸 이용해서요, 우리가 찾던 정답 구해주면 되겠네. 그렇죠? 설계됐지? 자, 차분하게 산수하러 갑시다. 자, solve하기를요. 접점이 2,3이니까 공식 그대로 날아갈까요? 일단 뭘 구할까요? 일단 빨간색으로, 빨간색 이 접선. 이 점에서의 접선 구하러 간다. 간다. x제곱 대신에 x1x를 2x요. 마이너스 y제곱 대신에 y1y를요. 이퀄 마이너스 5 이렇게 1단락. 이게 접선이야. 근데 이 접선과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이거의 기울기만 알면 되겠어. 그쵸? 이 기울기는 지금 넘기고 나눠주면요, 3y, 2x, 3을 나눠주면 따라서 이 기울기가 얼마야? 빰빰 3분의 2가 바로 우리가 여기서 구했던 요 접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야. 이것과 지금 문제에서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찾는 직선은요, 기울기가 3분의 2이고 3,2를 지나는 직선이 되겠어. 아무것도 아니지, 그치? 갈까? 용감하고 씩씩하게 y equal, y equal 3분의 2가 기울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있던 상수항만 구해주면 된다. y절편. 근데 어디 지나요? 3,2를 지나니까 3 넣어주면은요, 2 나와야 돼요. 3 넣어주면은 약분되겠고 2 나오네. 얘는 0. 이렇게 땡이야. 그쵸? 자, 이렇게 선생님처럼 구해도 되겠고 이게 정답이다. 또는요, 뭘 이용할 수도 있어요. 요거 정점을 지나는 직선 이용할 수도 있죠? 요점 지나는 거니까 어떻게 돼요? y 마이너스 2는요, 기울기 빵꾸뻥 x 마이너스 읽어봐. 3,2를 지날 수밖에 없는 운명에 빠진 직선. 그런데 기울기가 얼마야? 얘랑 평행하니까 기울기가 3분의 2. 이렇게 구할 수도 있습니다. 교과서처럼, 교과서적으로. 정리 시작. y는요, 샬롱 3분의 2x 하고요. 샬롱 얼마니까 마이너스인데 마이는 날아가 버리고 여전히 이게 정답. 요래거든 저래고 하든. 다시 한번, 자, 접점 주어져 있습니다. 접선 매우 쉽게 구할 수 있고요. 그 접선과 평행하니까 접선의 기울기 알 수 있잖아. 기울기 알고 한 점 알고 직선 구하는 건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배웠던 이야기. 이해 갔나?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